다니엘 1359 후엠아이 2023년 11월 19일. 오늘 예배를 마친 후에 슬픈 소식을 들었습니다. 지인 중에 한 분의 딸이 갑자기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학교에서 우리 보배를 통해 아는 분이지만 그래도 너무나 좋으신 분이었습니다. 딸의 손주들을 키우면서도 항상 밝으셨고 항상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그분에게 그렇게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졌다는 것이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엄마를 잃은 두 아이와 딸을 잃은 부모님, 주님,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는 없지만 주님의 위로가 함께하여 주기를 기도해 봅니다. 그러니 우리 삶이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음을 주님 앞에 다시금 기억합니다. 오늘 하루를 잘 살아내서 내 뒤에 내 빈자리가 아름다운 자리가 될 수 있도록 늘 주님 앞에 진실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도록 저를 늘 돌아보며 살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